우리 집 밥솥을 통째로 가져간 도둑놈 새우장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번에 새우 많이들 구매하셨나요? 냉동된 새우를 물에 넣어 해동시키시고 집에 안 먹는 맥주 있으면 부어주세요. 잡내 제거, 식감, 이물감 등 이거 하나로 끝 해결됩니다. 10분간 담가 놓을게요. 10분 뒤에는 체에 받쳐 맥주만 걸러주고 씻지 말고 털어주기만 하세요. 이제 물 800ml, 맛술 100ml, 진간장으로 300ml, 참치액 5스푼, 황설탕 1스푼, 생강청 1스푼, 갈아 만든 배 100ml만 넣어주세요. 양파 반개 채 썰어서 넣고 대파 한 대 큼직하게 썰어 놓고 표고버섯 1개 채 썰어 놓고 통마늘 8개 편 썰어 놓고 통후추 1스푼 넣고 다시마 20g 넣어주고 뚜껑 닫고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중불에서 15분만 끓여주세요. 15분 뒤 체에 받쳐 걸러주고 꾹꾹 눌러 남은 간장물을 다 빼주세요. 이제 완전히 식혀줘야 합니다. 조금만 미지근해도 새우 색깔 변합니다. 청양고추 5개, 홍고추 2개 썰어놓고 레몬 1개 슬라이스 해놓고 이제 용기에 새우 넣고 청고추, 홍고추, 레몬 넣고 그 위에 새우 넣고 청고추, 홍고추, 레몬 넣고 새우가 다 잠길 때까지 간장물을 부어주세요. 이제 뚜껑 닫고 냉장고에서 3일, 그 뒤에 열어보면 갓 찐 밥에다가 위에 얹어서 한 입 싹 해주면 끝장날 거예요. <laughs>